아파트 분리수거장 한편을 가득 채운 폐스티로폼. 재활용 업체 수거를 위해서는 관리사무소 직원들이 일일이 손으로 쪼개야 해 근골격계 질환을 호소하기도 하고 배출량을 따라가기도 어려웠습니다. 광주의 한 아파트 단지, 쓰레기장 수거장 한편에 설치된 장비에 스티로폼 상자를 집어넣자 오에서 육 센티미터 크기로 잘게 절단됩니다. 가로 열 줄, 세로 열 줄로 설치된 니크롬 열선이 스티로폼을 녹여 조각내는 방식입니다. 이 아파트 관리사무소장인 김수정 씨가 쌓이는 폐스티로폼 처리를 고민하다 삼 년 만에 고안한 장비입니다. 장비 도입 이후 쓰레기 부피가 대폭 줄면서 수거 차량 운행 대수도 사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그냥 버리는 쓰레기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쓰레기 처리 비용은 줄이고 재활용은 높일 거냐에 관한 고민을 해야 되고.
수거와 운송, 선별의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 절감과 탄소 배출 저감까지 도움이 되는 거로 나타나면서 올해 초 조달청이 지정하는 혁신제품 인증을 받았습니다. 지난달부터는 무상 보급 시범 사업을 위해 아파트 단지마다 신청을 받고 있는데 벌써 광주에서 백여 곳 단지가 희망한 거로 나타났습니다.
이 제품이 보급될 수 있도록 저희들 주택관리사협회 광주시회가 적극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범기간이 효과적으로 저희들 기대에 미치게 되면 또 전국 단위의
현장의 고민에서 출발한 아이디어가 도시 전체로 확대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